인생은 영겁에서 볼 때 하나의 교과 과정이다. 우리가 과거의 생과 영혼계의 기억을 잊고 사는 것은 우리가 시험 문제를 풀면서 먼저 공부한 책의 페이지를 덮고 푸는 것과 마찬가지로 인생의 여러 상황을 접하면서 스스로 현명히 대처하는 지혜를 훈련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어떤 자기한테 시험이나 난관이 닥쳤을 때, 아, 이것은 어떻게, 그러니까 간단히 말해서 이제 누구를 도와주는데 선한 일을 하라. 이럴 때 선한 일을 하는 것을 누구를 도와주면은 나중에 하늘에서 보응이 있다. 이것을 이제 그 전생 경험과 그 이전에 압니다. 이제 다 이미 태어나기 전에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다 잊어버리고 자기 스스로의 마음에서 이렇게 선행을 베풀게 그렇게 인격이 그렇게 도야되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과거생을 잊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시험을 볼 때도 오픈북 시험도 물론 있습니다만은 그것도 이제 물론 그 있는 내용 그 이상의 것을 풀기 위한 것이고, 대개의 시험은 이제 책을 닫죠. 이제 그러면서 그러니까 자기가 그 확실한 정보를 모르는 상태에서 시험 문제를 푸는데, 마찬가지로 세상에서도 이렇게 누구를 도와주면 반드시 보응이 온다는 그걸 알고서, 예? 돈을 줘도 이제 돈을 줘서 반드시 그 사람이 갚을 것이다. 이걸 알면서 돈을 내주는 사람하고, 돈을 줘가지고 그냥 갚거나 도로받거나 그걸 생각 안 하고 그냥 주는 사람이 더 후하게 베푸는 사람이고 선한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사람이죠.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그런 이제 우주의 어떤 원리, 분명한 원리, 이거를 자기가 분명히 알지 모르는 아는 상태에서 우주의 그 조화에 맞는 행위를 스스로 하게 하는 그런 인격이 되기 위해서 전생의 기억 같은 걸 잊어버린 채로 세상을 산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여러, 여러 상황을 접하면서 스스로 현명히 대처하는 지혜를 훈련하기 위함이다. 우리가 과거의 생과 영혼계의 기억을 잊고 사는 것은 우리가 시험 문제를 풀면서 먼저 공부한 책의 페이지를 덮고 푸는 것과 마찬가지로 인생의 여러 상황을 접하면서 스스로 현명히 대처하는 지혜를 훈련하기 위함이다. 이거는 그 앞 페이지에도 있죠. 그러니까 워낙 중요한 얘기니까. 영혼과 육체로서의 인간을 주자학에서는 다음과 같이 설명한다. 주자학, 주자, 어?
주자, 주희, 그러니까 성리학에서 이제 그 좀 후기 신성리학이죠. 공자 그때가 유학이고 신유학이죠, 이제. 보통 근데 우리는 주자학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습니까? 조선시대 때 많이 그것을 이제 우리가 연구했는데, 그 무슨 고리타분한 양반들 이야기 그런 얘기로만 생각하고 있죠. 뭐 공리, 공론. 하지만은 거기에는 얼마나 심오한 철학이 담겨 있고 우리 민족의 정신이 얼마나 발달되어 있다. 이것을 알 수가 있죠. 주자학은 원래 이제 물론 중국, 남송 거기서 시작했지만은 마치 그때의 선비들이 환생한 것처럼 조선시대는 그 송나라와 좀 비슷한 그런 나라였죠. 그러니까 물론 당파 싸움 같은 것도 있고 그렇지만 그만큼 또 그만큼 그 학설에 대한 논의가 분분했고, 서로 연구가 많았다는 거죠. 인간 정신을 탐구하는. 그래서 주자학에서는 다음과 같이 설명한다. 우주에는 이와 기가 있다. 이기이원론. 근데 뭐 여기서 주자학을 설명한다는 것은 아니고 아주 가장 간단하게 형태로 그러니까 얘기를 한 거죠. 이는 세상의 움직임을 관장하는 법칙이다. 전능신의 능력을 영적 존재로서 의식하지 않고 지칭하는 것이다. 이게 무슨 소린가? 전능신의 능력을 영적 존재로서 의식하지 않고 지칭하는 것이다. 이치, 세상은 이치에 의해서 다스려진다 이거죠. 근데 이 모든 게 이가 세상을 다스리는데 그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이 모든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이 하나님을 어떻게 구약에서도 어떻게 얘기합니까? 우리와 같은 주체를 가진 인격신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그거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모든 법칙에 따라서 움직이는데 우리가 이렇게 물건이 떨어지고 이런 인력 이런 거가 누가 보통은 그렇게 생각하죠. 이제 물론 기독교적으로는 이것도 다 하나님 허락이 있어서 한다 그렇게 나오지만은 이렇게 이것을 무슨 의식적으로 누가 명령한다고는 얘기하지 않죠. 이렇게 떨어지는 거를. 그런 것이 다 리입니다. 리. 예. 그리고 세상의 모든 게 법칙, 흘러가는 법칙, 그거 다 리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에 따라 생물이 본이 존재하는데, 본, 우주 전체를 이제 이가 다스리는 우주선체 있는데 여기서 모든 생물의 본, 존재의 근원이 다 있다는 거죠. 본은 리의 일부분이다. 예, 그러니까 영성이란 거죠. 본이란 건 그러니까 예, 하나님은 영이시니 전체가 하나의 영이라면 그게 다 이제 동질이 아니라 그 안에 수많은 타입을 달리하는 예, 성격 타입을 달리하는 존재들이 있죠. 이렇게 모여가지고 우주를 이루죠. 그 각각의 존재들이 캐릭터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영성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본은 리의 일부분이다. 즉 본 즉 영혼은 리 즉 우주의 본질인 절대자가 관장하는 질서 속의 부분으로서 존재한다. 이게 이제 우리 이 책에서 보는 이제 우주관, 세계관이라 우주관이죠. 그럼 여기서 책에 나온 그림을 여기도 한번 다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성, 성, 생, 생. 이렇게 보시다시피 그 두 개의 그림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주 영혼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우주 전체 물질이 그 이상의 존재. 거기서 그러니까 이가 다스리고 이 안에 이제 본이라는 여러 가지 그 각각의 개성들이 있습니다. 그게 본이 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각각이 다. 근데 이제 기는 이제 그 기체 그런 것처럼 물질 원소죠. 거기에 모든 존재들이 구체적인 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는 하나하나 어떻게 하냐면 살아갑니다. 구 하나하나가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 성이란 것은 시간을 생각하지 않는 본래의 그건데, 여기 생이라는 것은 시간은 축에 따라서 살아가는 생이 되는 거죠. 이 시간축. 그러니까 이 물질계는 시간축의 이제 지배를 받으니까 시간축에 따라서 구현이 되는 거죠, 물질은.
기는 물질세계의 근간이며 본질이다. 기는 물질세계의 근간이며 본질이다. 육체는 기의 집합체로서 본을 담는 그릇이다. 이거 본을 담는 그릇이다. 그러니까 이게 물질계 전체고 요게 하나하나가 인간, 구이죠. 본을 담는 그릇이다. 영혼을 담아 인간을 비롯한 생물을 구체화한다. 생물을 구체화, 인간을 비롯한 생물을 구체화한다. 본은 기에 의해 물리적으로, 본은 기에 의해 물리적으로 구체화되어, 본은 기에 의해 물리적으로 구체화되어, 구를 이룬다. 영혼은 유기질 세포를 응집시켜 생명체를 형성하고 구동한다. 이게 더 같은 거를 이제 더 뒤에 좀 더 쉽게 얘기한 거죠. 영혼은 유기질 세포를 응집시켜 생명체를 형성하고 구동한다. 만물과 인간에는 본이 각기 다른 여러 가지 성으로서 존재한다. 만물과 인간에는 본이 각기 다른 여러 가지의 성으로서 존재한다. 인간은 본, 어떤 근원 그런 것들이 성을 달리 가지고 있어가지고 존재한다. 각각의 성은 이들 여러 본 각자가 따라야 할 길이다. 그러니까 생으로 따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축을 따라 그 프로그램이 여기에 성에 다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laughs> 이 책을 쓸 때는 몰랐는 말이지만은 삼일신고하고 대종교에서도 마지막 말에서 성, 통, 공, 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성을 자기 본질은 그 성을 지상에 통하게 하는 거예요. 성과 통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그 영적과 단절이 돼 가지고 자기의 육체적 욕심에 따라서 사는 게 아니라 자기 성, 하나님과 그대로 통해 가지고 성과 그대로 통해서 행동하고 활동하고 그래서 자기 미션, 자기와 의무 그거를 공을 완수한다. 이것이 인간이 할 일이죠. 그러니까 각각의 성은 이들 여러 본 각자가 따라야 할 길이다. 길. 각각의 성이 바로 이제 따라야 할 길이라는 거죠. 그래서 생으로서 그 구현 나타나죠. 각자의 개성에 따라 전생과 후생으로 이어지는 인생 설계 프로그램은 우리가 따라야 할 길이다. 이를 순리적으로 따르면 영혼의 성장과 완성에 이르는 길이 순조롭지만 만약 이를 벗어나면 다시 본궤도로 올려놓기 위해 더 많은 과정을 다시 거쳐야 한다.
그러니까 자기의 생이라든지 인생 설계 이번 생이 좀 고초가 많고 좀 힘들고 고되다고 해서 전생에도 이미 다 겪은 그런 이제 그 해봤던 그런 편안한 그런 삶을 또다시 살려고 하는, 예? 팔자 고쳐서 다시 편안하게 살자, 편하게 살자. 그것만 계속 반복하면은, 그게 그 영적인 어떤 성취가 안 되죠. 그러니까 결국은 다시 본궤도를 올려 기회에 더 많은 과정을 다시 거쳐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laughs> 자꾸 남자 여자 그렇게 그걸로 해서 좀 미안합니다만은 이제 그 설명이 가장 간단하니까 이제 그 과정을, 그러니까 여자로서 태어났다가 자꾸 여자로서 여러 번 태어났다가 남자로서 이번에 태어나려고 하는데, 아, 다 도저히 못 살겠다. 그래가지고 성전환을 해서 여자로 살게 된 사람, 이 사람은 계속해서 먼저의 편한 삶을 계속 다시 반복하려는 거니까 이번 생에도 역시 또 그 자기 미션을 이루지 못하죠. 그래서 다음 생에 다시 남자로 나서 또 <laughs> 그걸 겪어야 될 가능성이 짙죠. 예. 각 이를 순리적으로 따르면 영혼의 성장과 완성의 길은 이르는 길이 순조롭지만 만약 이를 벗어나면 다시 본궤도로 올려놓기 위해 더 많은 과정을 다시 거쳐야 한다. 본궤도로 이미 이 지상에서 그렇게 성전환을 했으면은 본궤도로 다시 올려놓기 위해서 다시 또 과정을 거쳐야 하죠. 자신의 본분과 소명을 따르는 순리적인 삶은 영혼의 완성을 위하여 가장 효과적이고 올바른 지름길이다. 이 책 뒤에 강의는 앞에 했지만 행복은 순리의 순조로운 항해 이렇게 얘기를 했죠. 가장 본분과 소명을 따르는 순리적인 삶, 이게 행복의 본질이다. 영혼의 완성을 위하여 효과적이고 올바른 지름길. 그래야 이제 완전한 진정한 의미의 행복을 볼 수가 있죠. 인간은 많은 경우 이 지름길을 가지는 않고 있다. 본이 구로서 현실에 나타난 것이 육체이다. 본이 구로서 현실에 나타난 것이 육체이다. 육체는 동물과 같은 생존 경쟁의 본능을 가진다. 생존 경쟁의 과정에서 유리한 성취를 했을 때 육체는 정신이 쾌감을 얻도록 정신과 영혼계 사이에 닫혀있던 벽을 열어준다. 이건 다 나와, 쾌감은 영혼계에 열리는 거라고 뒤에 설명하죠. 예. 쾌감은 생존을 유지하고 성취를 독려하기 위한 수단이다. 그런데 이것을 목적 삼아 추구하다 보면 인간의 본래 목표인 영적 완성에 이르는 길은 멀어진다. 지나치면 범죄로 이어지게 된다. 그러니까 예. 쾌감은 이제 그 영적 성장의 그것을 단계를 하나하나 밟아 나갔을 때 그것을 격려하기 위한 이제 그 당근, 사탕 그거죠. 자기가 운동 경기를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승리하면 쾌감을 느끼고, 뭐 시험에 합격하면 쾌감을 느끼고, 뭐 그러듯이, 그리고 또 원하던 여자와 결혼해서 사랑하면 쾌감을 느끼고, 그래서 가정하고 아이를 가지면 쾌감을 느끼고 그러듯이, 예, 그런 것들은 다 이제 인간은 이걸 성취하면서 쾌감을 느끼는 건데, 이것을 이제 그 쾌감 그 자체에 자꾸 하면은 그것이, 예, 영성적 완성의 이르는 길은 멀어진다. 그러니까 이 책에도 이렇게 오히려 좀 완고하게 그렇게 얘기했죠. 섹스도 이제 생육을 위한, 아기를 낳기 위한 것이 아닌 섹스는 자꾸 하는 것은 이제 옳은 게 아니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사실 또 이제 강간 같은 거, 그런 것이 범죄, 그거는 아무 목적이 있는 게 아니죠. 진짜로 어떤 성취와 그런 자기를 성취를 위한 그런 아무것도 없이 오직 쾌감만을 위한 것이니까 그것이 지나쳐서 범죄를 이어지는 거지 되겠죠. 구체화된 육체 속에 본성이 깃들어 살아가는 인간이 육체의 욕구를 극복하여 본성을 실현하고자 하는 것은, 예, 구체화된 육체 속에, 구체화된 육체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이것들이죠. 구체화된 육체 속에서 본성이 깃들어, 요 본성이 이게 각기 이렇게 깃들어서 살아가는 인간이 육체의 욕구를 극복하여 본성을 실현하고자 하는 것은, 육체의 욕구를 극복하여 본성, 여기서는 계속해서 물리 법칙에 의해서 어떤 다른 요구가 압력이 가해지고 있죠. 그것을 극복하여 본성을 실현하고자 하는 것은 하늘, 영혼계의 뜻을 땅에서, 물질계에서 이루어지게 하기 위한 노력이다. 하늘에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걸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기 위한 노력이다. 본, 즉 영혼과 구, 즉 육체의 지향 차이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이 영혼 단련의 주된 주제다. 그러니까 자기의 성, 본에 가지고 있는 성이 나아가는 것을 제대로 통해서 지상에, 성을 제대로 통해서 지상에 실현시켜야 하는데, 그것을 그 노력이 영혼 단련의 주된 주제죠. 근데 이 성과 이제 구가 구체적으로 나타난 인간의 몸이 살아가는 이것, 요것이 그러니까 그런데 많은 경우 이제 차이가 많이, 지향점도 차이가 나고, 여기는 물리 법칙의 지배를 받으니까 이게 영적 그 법칙과는 다르죠. 그러니까 이 차이를 계속 극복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영혼 단련의 주제이다. 이거 이렇게 얘기가 되겠습니다.